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블소 레볼루션 보패 관련된 이야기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블소 레볼루션 저도 열심히 달리고 있는 상황인데요. 오늘 그래서 보패 관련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다른 게임에서는 조금 볼 수 없었던 요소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어, 이게 뭐지? 라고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장비하고는 조금 다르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보통 이제 그 엠엠오알피지에서 장비하면은 무기, 그리고 뭐 방어구, 그리고 뭐 장신구 이렇게 되어 있는데 블소 레볼루션 같은 경우에는 방어구가 없어요. 대신 이제 보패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패를 착용을 하게 되면은 추가적으로 능력치가 붙게 되고요. 세트로 다 맞추게 되면은 부가적인 효과를 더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패를 반드시 맞춰줘야 되는데 보패 같은 경우에는 뭐 사냥을 하거나 퀘스트를 하거나 그런 걸로 획득을 할 수가 있어요. 다만 뭐 그런 거는 효율이 그렇게까지 좋지는 않기 때문에 초반에 좀 맞춰야 되는 보패들이 있는데 처음에는 어떤 걸 맞추시면 되냐면 이벤트가 현재 진행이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벤트 보기 이거 보이시죠? 여기서 이제 보패 완성하기를 통해서 이렇게 이벤트만 하더라도 보패를 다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보패를 사용해 주시면 되고 필요 없는 보패들이 많이 생기는데 그 필요 없는 보패를 여기다가 이제 주입을 해서 이제 강화하는 형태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보패를 맞춰 나가게 되면은 보패 효과까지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모로 이제 보패 같은 경우에는 진짜 꼭 맞추셔야 되는 부분인데 사실 이 이제 이벤트로 얻는 보패 같은 경우에는 능력치가 엄청나게 좋은 것도 사실 아닙니다. 그래서 더 좋은 이제 보패를 맞추셔야 되는데 그런 보패는 바로 이 던전에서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던전 같은 경우에는 레벨에 따라서 이제 생기게 되는데 아직 제가 이제 구십 렙까지는 찍지 못해서 지금 이제 사십 렙에 총각단 이걸 하고 있고 여기에서 이제 거거봉이 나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아무튼간에 이거 이제 보이시는 것처럼 여기에서 이렇게 이제 보패들을 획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남해 함대 보패가 상당히 괜찮기 때문에 꼭 맞추셔야 되고 뭐 그 외에도 뭐 히든 보상이라든지 특별 보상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열심히 던전을 도우셔가지고 장비뿐만 아니라 이 보패 세트를 다 맞추셔서 착용을 하게 되면은 상당히 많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열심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운이 좋지 않아서 그런지 잘 나오지는 않더라고요. 아무튼간에 이제 이런 이제 던전 같은 경우에도 이제 파티 찾기를 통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 어, 블소 레볼루션 같은 경우에는 파티하는 데 있어서 뭐 아직까지는 막 직업 간의 그런 밸런스가 아직 렙이 더 올라가야 되는 상황 속이라서 명확하게 되어 있진 않다 보니까 그냥 뭐 마구잡이로 막 하시는 편이기는 한데, 나중에는 좀 직업 간의 밸런스가 조금 더 맞춰져서 이렇게 던전을 진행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당장은 아무튼 간에 어, 던전을 도셔가지고 보패를 맞추셔가지고 세트 맞추시게 되면은 본인의 능력치가 이렇게 이제 여러 가지로 상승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어, 블소 레볼루션에서 상당히 좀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 이 보패 시스템 잘 갖춰서 진행하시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게임을 즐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이 시간에는 보패 관련된 이야기 해보았는데요. 참고해 주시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